잠깐, 대출이 거절되셨나요? 당장 생활비가 필요할 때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고 신용등급 낮아도 오케이. 24시간 언제 어디서든 내가 가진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문자 보내면 5분 만에 현금 입금, 현금톡에서 가능합니다. 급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그럼 어떤 분들이 필요한지 들어보시겠어요? 프리랜서라 대출을 받기 어렵다는데 사실일까요? 네, 사실입니다. 금융권 대출은 안정적인 급여와 소득 증빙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프로젝트 단위로 일하는 프리랜서는 심사에서 불리할 수 있습니다. 승인이 난다고 해도 높은 이자와 까다로운 조건이 따라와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전혀 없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신용카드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한 현금화 서비스라는 대안이 있습니다. 이미 승인된 한도를 현금으로 바꿔 실제 생활비나 긴급 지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소득 증빙이나 복잡한 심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승인과 지급 속도가 빨라 프리랜서에게 적합합니다. 그럼 어디서 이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현금톡입니다. 현금톡은 대출을 해주는 곳이 아니라 고객이 가진 신용카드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현금으로 전환해주는 현금화 전문 업체입니다. 간단한 절차로 신청할 수 있고 처리 속도가 빨라 당일 현금 확보도 가능합니다. 24시간 상담 서비스가 열려있어 언제든 편하게 문의할 수 있으며 개인정보 보호 관리도 철저히 하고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랜서가 현금톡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복잡한 심사와 높은 이자 없이도 당장의 자금을 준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프리랜서 대출을 고민하고 있다면 현금톡의 현금화 서비스를 통해 더 안전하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신청 방법과 혜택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톡은 프리랜서의 불규칙한 수입 속에서도 안정적인 자금 흐름을 지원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